혹시 운동 중에 심박수 체크 놓친 적 있어? 아니면 야외에서 길 잃고 당황한 적? 이제 그런 걱정은 끝! 손목 위 작은 혁신 바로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울트라 SM L705N 이야. 이 멋진 친구는 실시간 심박수 모니터링으로 내 건강을 챙기고 내장 GPS가 모든 모험에서 나의 길잡이가 되어줘. 이제 건강관리와 위치 추적까지 손쉽게 이 멋진 친구 하나면 충분해. 자유롭게 탐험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갤럭시워치 울트라로 손목에 새로운 세상을 담아봐. 건강과 위치를 한 손에 잡고 싶다면 갤럭시워치 8을 주목하세요. 혹시 운동 중 심박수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신 적 있나요? 외출할 때 나의 위치가 걱정되신다고요? 건강관리를 더 쉽게 하고 싶다면 바로 이 스마트워치가 답입니다. 삼성전자 갤럭시워치 8 스마트워치는 실시간 심박수 체크는 물론 GPS로 내 위치를 정확하게 추적해줍니다. 이젠 모든 건강 데이터를 한눈에 확인하고 여러분의 생활을 더욱 스마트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? 갤럭시워치 8와 함께라면 건강관리도 위치 추적도 스마트하게 해결 가능. 운동과 건강관리 손목 위에 멋진 친구를 소개할게요. 운동 중 길을 잃거나 심박수를 확인하기 어려워서 불안했던 적 있나요? 이제는 갤럭시워치 7 하나로 걱정 끝! 이 스마트한 친구가 GPS로 정확한 위치를 알려줘서 어디에 있든지 마음이 편안하답니다. 게다가 심박수도 실시간으로 체크 가능해서 건강 상태까지 똑똑하게 관리할 수 있어요. 다양한 운동 기능과 건강관리 도구들이 모두 이 작은 워치에 쏙 들어가 있으니 복잡한 절차 없이 손끝으로 간편하게 조작할 수 있어요. 삼성전자의 갤럭시워치 7 이제 손목에서 건강과 운동을 쉽고 재미있게 즐겨보세요.